과학동아 표지가 상온초전도체로 되는데 굉장히 멋있네요. 과학동아가 아직도 하시는구나. 집 앞에 사실 과학동아가 있거든요. 본사가? 과학동아 되게 열심히 일하시는구나. 과학동아. 근데 굉장히 또 긍정적인 말로 마무리를 했어요. LK99를 설명하기 위해 틀을 깨는 새로운 이론을 제시했다. 그리고 거기에 수많은 과학자가 달려들어 진위 공방을 펼쳤다. 2023년 상온초전도체 논쟁은 한동안 과학계에 긴장감을 주는 의미 있는 이슈로 기억될 것이다. 당연히 기억돼야죠. 이슈로 만들기가 생각보다 힘들어요. 맞는 말이고, 사실 이제 일반인들에 대한 관심이 그나마 한국이 높은 거예요. 참고로 한국이 뭐 낮다? 한국이 과학 관심이 높은 국가 중에 하나예요. 해외 가면 왜 그 혹시 미국이 왜 공대생 특별 이민 그 수속이 있는 줄 아세요? 공대생 안 하니까. <laughs> 당연하지. 하고 싶지 않으니까. 그만큼 사람들이 관심이 없는데, 한국에는 공대에 대한 조금 우호적인 인식도 아직까지 있고, 또 그리고 한국 분들이 예전에 특히나 또 우리는 북쪽이 또 핵 무기를 가지고 난리를 치니까 그에 대한 반발심으로 과학기술과 특히 국방이랑 연결시켜서 조금 뭐 해보겠다는 의지가 많은 편이에요. 물론 이번 상황 같은 경우에 조금 비꼬는 사람도 많았지만, 상온초전도체에 관심을 이끌어냄으로 인해서 세계 전반에 대한 한국이 어느 시절에 이렇게 과학 이슈를 리드했는지 많은 분들이 또 정말 감격스럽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다고 제가 들었고, 실제로 그런 것 같아요. 물론 겉으로는 초전도체 모른다 하겠죠. 왜냐면 민망하니까. 왜냐하면 그게 초전도체라가 맞다면 예전에 황우석처럼 자기 공격받을까봐 그런 거지 실제로는 다 알고 있는 거죠.